아멘. 아, 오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었는데요. 여러분, 이 창세기 삼십사 장은 이제 야곱의 가족들이 이제 세겜에 정착, 정착했을 때, 세겜이 아니라 세겜 성 앞, 이제 앞부분에 정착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가족, 야곱 가족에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입니다만, 이 삼십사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어, 그 배경을 좀 설명을 좀 드리고 배경을 좀 이해해야 이 삼십사 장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하나님께서 어, 야곱에게 여러분, 어, 이제 그 밧단아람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 야곱에게 어, 그 군대 천사, 군대 천사, 두 대의 군대 천사를 보여주셨습니다. 막 나중에 이제 야곱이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두 대, 두 진영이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두 대의 군대 천사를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다고 여러분께 이제 이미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는데, 아, 뒤에, 아, 뒤에 걱정하지 말아라. 외삼촌 라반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지켜주겠다. 그리고 앞에 있는 형 에서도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지켜주겠다. 그렇게 이제 두 대의 군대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이제 야곱이 이십 년 만에 만난 형 에서와 화해를 하는데 아주 은혜롭게 화해를 합니다. 형 에서가 처음에는 어, 사백, 사백 명을 거느리고 출발했는데요. 이 사백 명을 거-, 거느리고 출발했다고 하는 말은 다분히 이 동생 야곱, 야곱을 해치려고 하는 의도가 다분했습니다만, 그러나 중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가 야곱을 보자 야곱을 반갑게 맞아, 맞아, 맞았습니다. 야곱을 만나서 안고 목을 어긋 맞추고 서로 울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울면 다 끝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십 년 만에 형 에서와 야곱이 만났는데 여러분 서로 얼싸안고 우는 장면으로 이제 두, 두 사람의 관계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형 에서와 야곱 이십 년 동안 그 애정의 관계가 이제 극적으로 화해되는 장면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삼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두 형제의 만남 후에 여러분 형 에서는 원래 살고 있던 세일 땅으로 돌아가죠. 자, 그런데 여러분 야곱은 어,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우리 앞부분에 한번 여러분 삼십삼 장, 어, 삼십삼 장 십칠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보시면 어, 에서는 세일 땅으로 돌아갔고요. 야곱은 숙곳에 머무는데, 이 숙곳이라고 하는 곳을 지도를 찾아보면 여러분 얍복강 있죠? 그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했던 그 얍복강 북쪽에 위치했고요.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요단강 동편에 위치해 있는 곳이 숙곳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야곱이 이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얼마나 머물렀는지는 모릅니다만, 그러나 그리 오래 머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대목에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야곱이 어, 요단강을 건너서 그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이 밧단아람으로 출발할 때 약속해 주셨던 베델로, 그렇죠? 아, 베델로 가지 않고, 그리고 그때 이제 이삭이 살고 있던 곳이 어디냐면 헤브론이었거든요. 헤브론으로도 가지 않고, 그리고 형이 살고 있던 세일 땅도 가지 않고, 그리고 숙곳에 머물렀던 이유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삼십삼 장 십칠 절이 그 힌트를 주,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십칠 절입니다. 삼십삼 장 십칠 절. 그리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아멘. 숙곳이라고 하는 말은 가축우리, 우릿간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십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눈여겨볼 볼 대목이 나오는데요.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해서 우릿간을 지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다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고요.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해서 우릿간을 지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은, 여러분 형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얼마나 긴장을 했을까요? 이십 년 만에 만나는데 실은 원수 관계로 헤어졌, 헤어졌잖아요. 이십 년이 지나긴 지났습니다만, 그런데 형 에서가 지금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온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여러분 에서가 얼마나 긴장했겠습니까만 이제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긴장이 완전히 풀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씨름을 하다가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습니다. 야곱이요. 자, 그래서 당장 이동이 어려웠을 것이죠. 회복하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야곱은요, 얍복강 근처인 숙곳에서 집을 짓고 가축들을 위해서 우릿간을 짓고 한동안 그곳에 정착을 했습니다. 잠깐 이제 쉬어간다는 것이죠. 숙곳에서 야곱은 쉼을 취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숙곳에서의 쉼이 이후 야곱의 인생에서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아, 결, 결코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그것을 알 수가 있냐면요, 여러분 이제 숙곳에서 야곱과 그의 일행들이, 가족들이 뭐 어느 정도 머물다가 그 다음에 여러분 숙곳에서 얼마 동안 머물던 야곱이 그 다음에는 어디로 이동을 합니까? 여러분 야곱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였습니까?
예, 맞아요. 최종 목적지는 베델이었, 베델이었습니다. 베델이어야 했습니다. 왜 베델이었냐면요, 여러분 밧단 아람에서 아니 그 브엘세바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 밧단 아람으로 가는 중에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셔서 내가 너의 가는 길을 지켜주겠, 함께 함께하고 지켜주겠다. 그리고 다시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던 것도 베델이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이 돌아오게 해주시면 하나님께서 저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고 제가 세운 이 기둥, 기둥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라고 서원해, 서원한 곳도 어디예요? 바로 이 베델이었고요. 그리고 밧단 아람에서 출발할 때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도 바로 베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가 되어야 돼요? 베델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숙곳에서 잠깐 머물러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그곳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사실은 야곱은 영적으로 조금 해이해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베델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갔어요? 예, 세겜으로 갔습니다. 세겜. 삼십삼 장, 어, 삼십삼 장 십팔 절 보니까 세겜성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서 밭을 사고 장막을 치고 거기에 살았다 그랬습니다. 밭을 샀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 완전히 정착한다는 말입니다. 거기에 베델로 갈 생각은 이제 완전히 잊어버리고요. 세겜 땅에 완전히 정착할 마음으로 그곳에 가서 밭을 사고 거기에 장막을 쳤다고 했습니다. 그럼 야곱은 여러분 왜 세겜 땅에 정착하려고 했을까요? 제가 이제 한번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 세겜은 어떤, 어떤 땅이냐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 어디냐면 바로 세겜 땅입니다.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세겜은 지도상으로 바라보면요, 그리고 주석을 사-, 살펴보면 그 당시 지도상으로 보면 가나안의 중심지에 있었고, 그리고 사람들이 오가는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자, 그런 심정을 여러분 이해하실 것입니다. 보통 이제 연세가 드시면 그래도 시골보다는 병원 있는 도시에 살기를 원하는 거, 그런, 그런 마음이랄까요? 여러분 가나안 땅으로 도-, 돌아온 이제 야곱이, 야곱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재산도 모았고요. 이미, 이미 밧단 아람에서 거부가 되어서 돌아왔고요. 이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이십 년 만에 가나안 땅으로 또 돌아왔고, 이제는 크게 신경 쓸 일도 없고, 몸은 좀 불편하고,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었거든요. 몸이 좀 불편했고, 야, 이제 정착을 해야 될 텐데 어디로 정착을 할까? 여러분 숙곳에 살면서 주변을 둘러보니까 이 세겜이 중심지고 교통의 요지기도 하고 사람도 많이 오가기도 하고, 아, 여기에 정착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야곱이 세겜에 안주할 만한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야곱이 세겜에 정착한 것입니다.
오늘 이 삼십사 장의 오늘 이야기는 이런 배경에서 이해해야, 이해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삼십사 장 일 절입니다. 자, 이런 배경하에 아, 야곱이 그 서원했던 실은 베델로 가야 될 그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지금 세겜 땅에 정착을 하고 있는 야곱과 그의 가족, 이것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이제 삼십사 장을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삼십사 장 일 절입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아멘. 야곱이 밧단 아람에 있으면서 아들 열한 명과 딸 한 명을 낳았는데 그 딸 이름이 뭐라고요? 디나입니다. 디나. 레아가 야곱에게 낳아준 딸이에요. 자, 그런데 야곱은 이방인이기도 했기 때문에요, 성, 성읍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었고요. 그리고 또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세겜 성 안에 살지 않고 성 바깥에 살았는데, 그런데 디나가 세겜성의 딸들, 세겜성의 여인들을 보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 이제 가나안, 가나안 일곱 족속은 나중에 이제 가나안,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잖아요. 도덕적으로 굉장히 위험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상 숭배하기도 하고, 그리고 도덕적으로 많이 타락했던 곳이 바로 어, 그런 그 세겜성이었는데, 거기에 지금 디나가 혼자 혼자 여러분 성, 성, 성을 구경하기 위해서, 성의 여자들을 구경하기 위해서 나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아멘. 그 당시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는데, 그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서 한 족속인 히위 족속 중에서 하몰, 하몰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이 세겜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성 이름, 그 야곱이 살고 있던 그 근처의 성 이름이 뭐라 그랬죠? 성읍 이름도 세겜이고 사람 이름도 세겜이었습니다. 이 사람 세겜이 누구였느냐? 세겜성의 주장이었, 추장이었습니다. 추장. 세겜성의 추장이었는데, 자, 그런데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이 세겜이요, 세겜성의 추장이 디나, 디나를 보고 끌어들여서 강간하여 욕되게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번 족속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디나는 셈족이고요, 셈족입니다. 그리고 세겜은 함족입니다.
셈족, 셈족들이 얼굴이, 얼굴이 좀 그 하얗고 좀 이쁘게 생겼나 보죠. 바로가 사라를 보고 아내, 아내로 맞으려고 했던 것 우리가 이미 성경에 살펴보았죠. 그리고 아비멜렉이 리브가를 보고 아내로 삼으려고 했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이 세겜이요, 가나안 여인과는 다른 이 디나를 보고 욕정이 생겨서 그만 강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 후에 세겜이 디나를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청혼을 부탁합니다. 제가 이 여자 디나, 디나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이십 년 동안 야곱의 집안에는 큰 일은 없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야곱이 외삼촌 에서 밑에서 고생도 좀 하고 형 에서와의 관계 문제로, 그 외삼촌 라반 밑에서 고생도 하고 형 에서와의 관계 문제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가족들 간에는 뭐 큰, 큰 문제는 없었는데, 그런데 이십 년 만에 집안에 이런 일이 생긴 것입니다. 자, 오 절입니다. 오 절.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아멘. 여러분, 야곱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디나가 온 것이 아니라 디나가 지금 강간을 당하고 그 세겜의 집에 잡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야곱이 들었는데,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이 지금 들에서 목축을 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아들들이 다 모여서 대책을 강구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렸는데, 그래서 야곱은요, 아들들이 돌아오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은 숙곳에서 조금 머물다가 잠, 잠시 머물다가 세겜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되는데 한 십여 년 동안 머물렀다 그럽니다. 자, 십여 년 동안 현실에 안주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겜에 정착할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어쨌든 간 십여 년 동안 현실에 안주하면서 여러분, 야곱은 확실히 영적으로 무디어진 것이 분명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하겠습니까? 우선은 무엇보다도 먼저는 하나님께 아뢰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늘의 지혜를 구해야 될 것이 영적으로 바른 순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곱은 어떻게 했냐면 일단 아들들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일단 아들들이 오면 아들들과 의논해서 처, 처리하기로 하고 지금 아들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지금 이 정도로 영적으로 둔감해 있었습니다. 숙곳에서 잠시 쉬고 그리고 세겜 땅에서 십 년 동안 안주하면서 지금 영적으로 둔해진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오 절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늘 영적으로 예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요. 하몰이 그의 아들, 아들 이제 세겜과 함께 야곱을 찾아옵니다.
야곱의 아들들도 돌아와서 이 소식을 듣고는요, 이 소식을 듣고 야곱의 아들들도 돌아와서 근심하며 심히 화가 났다. 그렇게 지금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몰이 아들 세겜과 함께 야곱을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이 하몰이요, 아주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어떤 제안이냐면요, 구 절 십 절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 시작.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으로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아멘. 이런 것입니다. 세겜이 지금 디나를 사랑하니까 결혼시키십시다. 그리고 우리 서로 통혼합시다. 우리, 우리 딸들을 데려가고 너희 딸들을 우리에게 주고 이렇게 해서 통혼합시다. 그러면 이런 말이죠. 우리가 너희에게 영주권도 주고 시민권도 주고 땅도 주겠다. 이런 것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 하몰이 지금 제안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야곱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이에요. 그렇죠? 야곱은 이방인이고 지금 세겜 성읍 바깥에 지금 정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거기에 살고 있는 상황인데, 추장, 추장의 아버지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결혼을 시키면 영주권도 주고 시민권도 주고 땅도 주겠다. 이런 여러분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당사자 세겜도 나서서 뭐라고 그러냐면요, 아내를 주기만 하면 너희들이 요구하는 거 다 들어주겠다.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하자 할지라도 요구하는 바를 다 들어주겠다. 여러분, 세겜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겜성의 추장이라 그랬죠. 이 세겜성의, 세겜성의 절대 권력자입니다. 충분히 그렇게 하고도 남을 사람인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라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의 가정에 이런 일이 생겼고 하몰과 세겜이 이런 파격적인 제안을 가지고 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잊지 말아야 할 사실 한 가지는요, 우리가 무엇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라고요? 네, 먼저 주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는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연하게 일어난 일은 없습니다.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건 앞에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먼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 여쭈어보았어야 맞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베델에서 야곱에게 한 약속을 지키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야곱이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에 평안, 평안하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과의 서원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으면 먼저 베델에 가서 제단을 쌓고, 그쵸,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야 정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세겜에 정착을 했습니다. 아마 야곱은 어느 정도 지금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야곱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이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을 느끼면서 편안하게 안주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여러분, 우리는 창세기 이십팔 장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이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주는 장면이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거든요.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함께하고 다시 돌아오, 돌아오도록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만, 그런데 여러분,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것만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너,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하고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겠다. 이 약속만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또 있습니다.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이삭에게 주셨던 똑같은 약속을 야곱에게 됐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큰 민족을 주겠다. 땅도 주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겠다. 여러분, 이 약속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 똑같이 베델에서 야곱에게도 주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것을 일명 메시아 언약이라 그랬죠. 네 후손에게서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이다. 여러분, 야곱이 누굽니까? 언약의 계승자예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야곱에게 전해진 것이고요. 그리고 또 야곱을 통해서 이 약속이 그 다음 세대에게도 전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언약의 계승자가 세겜에서 자신 스스로 만족해하면서 지금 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언약의 계승자가 만약에 세겜 사람들과 통혼하여 섞이면, 섞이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의 후손에게서 그리스도가 오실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 그래서요, 세겜에 지금 디나가 강간당한 일이 하나님께서 개입해서 일어난 일이라 그건 아니고요. 여러분, 디나가 실수를 한 거죠.
그런 가나안 땅이 그와 같은 곳인 줄도 모르고 세겜 땅에 혼자 구경 갔다가 지금 그런 일을 당했는데, 이와 같은 세겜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 교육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삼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족에게, 야곱의 가족의 그 사건에 개입하셔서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셨던 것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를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우리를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는 것, 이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백삼십 장, 여러분 사백삼십 장 찬송하시고.